기댈 곳이 없어. 조금은 버거운 하루, 막다른 골목길 끝에 서 있는 것 같아. 마시기만 하던 숨은 언제쯤 내뱉어질까? 가파른 언덕 너머에서 만나게 될까? 행복한 날이 올까요? 숨이 쉬어지지 않는데 어른인 척 살아가는 게 아직도 어색하기만 한데 사랑이 내게 올까요? 있는 그대로 해 나를 안아줄 수 있는 한 사람, 세상에 날 믿어주는 사람 한 명이면 돼.